여러분이 잘 아는 헤밍웨이라는 소설가를 아시죠? 그가 일약 스타가 된 것은 천구백오십이 년에 발표한 노인과 바다라는 중편 소설 때문이었습니다. 그가 이 소설을 통해서 노벨 문학상과 퓰리처상을 수상했는데요. 이 헤밍웨이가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재능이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소설을 아주 간결하게 쓰는 것입니다. 그의 소설을 읽어보면요, 군더더기가 하나도 안 붙어 있는데 그렇게 짧게 쓰는 어, 소설인데도 아주 그 안에 많은 내용을 담고 있는 소설이 헤밍웨이가 가지고 있는 그 소설의 장점이었습니다. 그가 쓴 노인과 바다의 첫 소절을 이렇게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는 멕시코 만류에서 조그만 돛단배로 혼자 고기잡이를 하는 노인이었다. 팔십사 일 동안 그는 바다에 나가서 고기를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이렇게 시작해요. 근데 이렇게 짧잖아요. 아주 간결해요. 그런데 아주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혼자 고기, 고기잡이를 하는 사람인데 그가 노인이에요. 거기다 팔십사 일 동안 그는 바다에 나가서 고기를 잡았는데 한 마리도 잡지 못했다. 이렇게 짤막한 그 글 속에 아주 많은 뉘앙스를 담아내기 때문에 이 헤밍웨이의 소설이 아주 독보적이라는 사실이죠. 그러니까 여러분, 유명한 사람일수록 설명을 어렵게 하지 않는다 그래요. 쉽게 한다 그래요. 맞죠? 잘 모르는 사람이 설명을 아주 장황하게 여러 면으로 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학자는 아주 간결하게 이렇게 이야기를 전할 수 있을 때 그를 대학자라 그러는 것이죠. 여러분, 아무리 헤밍웨이의 글이 군더더기가 없이 간결하고 아주 임팩트 있게 글을 쓴다고 할지라도요, 저는 생각할 때 성경만큼 그렇게 간결하고 임팩트 있게 말하는 책은 이 세상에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저희, 저와 함께 룻기서 강해를 함께 어, 묵상하지 않았습니까? 룻기서가 그렇게 짤막한데 그 짤막한 그 내용 한마디 한마디 속에 많은 영감이 들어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사실을 가장 정확히 꿰뚫어 본 사람이 바울인데요. 그는 디모데후서 삼 장 십육 절로 십칠 절 말씀에서 성경이 어떠한 책인가에 대해서 우리들에게 말해주는데, 성경은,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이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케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행할 능력을 갖추게 함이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돼서 우리를 의로 교육하기에 이것만큼 더 정확하고 확실한 책이 없다라고 그는 말하고 있다고 합니다.
성경의 저자는요, 인간이지만 그 인간을 통해서 말씀하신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경의 권위와 위대함이 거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 모든 지식을 가지고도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을 자신은 최고의 것으로 안다라고 생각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세상 어느 책을 다 못 보셔도 좋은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성경을 여러분이 본다면 여러분들의 인생의 깊이와 넓이와 높이와 그 충만함이 가득 거할 것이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경은요, 중요한 사실 한 가지가 있어요. 성경은 우리의 이해를 구하지 않아요. 이렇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당신 이렇게 좀 살면 어떻겠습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아요. 이렇게 살아라. 이렇게 행하라. 이렇게 믿어라. 아주 군더더기가 없어요. 그것은 하나님의 명령이고요. 우리의 감정이나 우리의 생각이나 우리의 느낌을 고려하여 말씀하지 않고 성경은 하나님이 말씀하고 싶은 것만을 전달한 책이라. 그러므로 성경을 읽을 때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서 성경을 통해서 나에게 오늘 이 시대 속에 무엇을 말씀해 주고자 하시는가에 대해서 늘 귀를 기울여야 한다는 사실. 이런 관점에서 저는 창세기 여행을 계속하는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창세기만큼 생략된 그 내용이 많은 책이 이 세상에 없대요. 생각해 보세요. 창조의 역사가 얼마나 깊습니까? 그 깊은 것을 오십 장에 가까운 그 책에서 다 말을 하면서 우리 인생을 이야기하고 있거든요. 그러니 그 안에 얼마나 많은 축약과 그 내용의 간결함이 들어가 있겠습니까? 오늘 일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 텐데요. 오늘 본문은 아담과 하와가 에덴에서 쫓겨나서 죽도록 고생하며 경작하며 살다가 자식을 얻는 기쁨을 얻게 됩니다. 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아담이 그의 아내 하와와 동침하매 하와가 임신하여 가인을 낳고 이르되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하니라. 하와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고 고백하길 뭐라고 고백합니까? 내가 여호와로 말미암아 득남하였다, 아들을 얻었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와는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태, 어, 길을 여는 것, 태를 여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라는 것. 그래서 그 아들의 이름을 가인이라고 불렀다는 거예요. 그렇다면 가인이라는 말의 뜻은 무엇일까요? 가인은 얻었다는 뜻이에요. 얻었다는 뜻. 가인, 이건 얻었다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내가 가졌다는 게 아니라 얻은 거예요. 누가 줘서 얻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내가 아들을 얻었다 해서 그의 이름을 가인이라고 지었다는 거예요. 그 후에 가인의 동생이 태어나게 됩니다. 그의 이름은 뭡니까? 아벨입니다. 아벨. 아벨의 이름에서 아벨의 운명을 느낄 수 있는데, 아벨이란 뜻이 무엇입니까? 아벨이라는 뜻은 공허하다, 허무하다. 여러분, 자식의 이름을 아벨이라고 짓는다는 게 여러분 상상이 가십니까? 야, 이 아벨은 부모님이 이 아벨이 태어났을 때 아벨의 인생을 느꼈던 것 같아요. 넌 허무와 공허, 그 속에 살다 넌 죽겠구나 라는 것을 암시해주는 단어가 아벨이라는 거예요. 가인을 낳고 기뻐했던 하와가 아벨을 낳고 공허와 슬픔과 허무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우리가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를 다루는데 이 이야기가 말하고자 하는 가장 중요한 핵심 메시지가 있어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가인과 아벨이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는데, 쉽게 말해서 예배를 드렸는데, 오늘 말로 얘기하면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안 받으셨다는 거예요. 이것이 발단이 되어서 인류 최초의 살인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들에게 묻겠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안 받으셨을까요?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안 받으시는 예배도 있다는 거예요. 제가 지난번에 이야기했죠. 그 흑인과 백인의 갈등이 그 심했던, 그 인종차별이 심했던 시대에 미국 교회에 흑인이 들어가서 예배를 드리려고 그랬잖아요. 들어갔는데 백인이 네가 여기가 어디라고 들어오냐고 때려서 밖으로 내쫓아 버렸어요. 그때 이 흑인이 밖에서 하나님께 울면서 호소했다 그러잖아요. 하나님, 왜 저는 저 교회에 못 들어갑니까? 그러니까 하나님 뭐라 그랬습니까? 얘야, 걱정하지 마라. 나도 그 교회에 한 번도 안 들어가 봤다. 그런데 그 예배당 안에서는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이런단 말이에요. 근데 하나님이 그 예배를 안 받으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에서 심각하게 생각해 볼 대목이에요. 아, 하나님이 내 예배도 안 받으실 수 있겠구나. 가인의 예배는 안 받으시고 아벨의 예배를 받으셨던 그 이유에 대해서 많은 신학자들이 여러 가지 이야기를 해요. 첫 번째는 두 아들의 직업 때문이라는 거예요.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그가 또 가인의 아우 아벨을 낳았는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더라. 아멘.
답변하기 적당한 말을 찾지 못했어요.
아주 적시에 이야기해 주네요. 오늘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가인의 아우 아벨은 양치는 자였고 가인은 농사하는 자였다는 거예요. 이걸 통해서 하나님은 양치는 목동의 삶을 사랑하시고 함께 사는 문명을 이루는 사람들의 삶을 하나님 기뻐하지 아니하신다. 그래서 하나님은 아벨의 제사는 받으셔도 가인의 제사는 받지 아니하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이 말이 맞습니까? 틀립니까? 이 말은 틀려요. 왜냐하면 아담이 에덴에서 쫓겨나서 이 땅에서 무슨 일을 했습니까? 이 땅에서 엉겅퀴가 나고 여러분 황폐한 그 땅을 가꾸어서 너는 먹고 살라 그랬어요. 그게 뭐예요? 농경사회 아니에요. 이 가인, 아니, 아담과 하와 자체가 이 농경 문화에서 살았어요. 그러므로 무슨 목축을 하는 것은 하나님의 직업이고 성직이고 그 농경을 이루고 경작하며 사는 것은 하나님이 원하는 삶이 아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여러분, 한 가지 분명히 아셔야 될 게 있어요. 직업은 귀천이 없어요. 목사나 여러분 세탁소를 하나 여러분 직장을 다니나 무엇을 하든지 직업에는 여러분 하나님은 귀천을 두지 않아요. 직업을 통해서 성별해서 여러분 구별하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을 가지고 일하는 그것이 성직이에요. 그래서 어느 목사님이 그랬잖아요. 당신은 직업이 뭡니까? 저는 쓰레기 치우는 청소부입니다. 그렇게 말하니까 당신 다시 한번 생각해 보라고. 당신 쓰레기를 치우는 청소부가 아니라 이 세상 한 구덩이를, 구탱이를, 한 구역을 말끔하게 청소하는 그러한 일을 담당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라고.
그래서 여러분, 목축 문화와 농경 문화 때문에 하나님이 받고 안 받았다는 것은 아니에요. 두 번째는 가인과 아벨이 드린 제물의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가인의 지금 농사이니까 당연히 뭘 드렸을까요? 쌀은 이삭이나 이런 열매를 하나님 앞에 드렸겠죠. 근데 아벨은 양을 치는 자였기 때문에 양의 첫 새끼를 하나님께 드렸습니다. 피의 제사가 진짜고 곡물로 드리는 제사는 가짜다. 이런 해석을 해요. 하나님 앞에 예물 드릴 때는 피가 겸비된, 그러니까 동물을 죽여서 그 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진짜지, 곡식 같은 거로 다 드리면 성의가 없고 안 좋지 않냐 이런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사에는 소제라는 것이 있고 번제라는 것이 있어요. 번제는 동물이나 이런 동물을 죽여서 각을 떠서 태워서 드리는 거예요. 소제는 뭐냐면 곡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예요. 곡물도 제사예요. 구별을 하나님은 안 둬요. 세 번째는 성경이 뒷받침해주는 아주 강력한, 아주 정답에 가까운 강력한 증거가 있습니다. 그것은 히브리서 기자가 가인과 아벨을 예를 들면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주는 건데요. 가인과 아벨이 드리는 그 제사 예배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 문제였다, 믿음이. 그렇게 말하거든요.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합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하나님께 드림으로 의로운 자라 하시는 증거를 얻었으니 하나님이 그 예물에 대하여 증거하심이라. 저가 죽었으나 그 믿음으로써 오히려 말하느니라. 믿음으로 아벨은 가인보다 더 나은 제사를 드렸다니까. 믿음으로 볼 때 아벨은 믿음으로 하나님을 전적으로 의지하며 드렸고 가인은 그냥 성의 없이 그냥 드렸다는 건 맞죠? 이 예물 드림에 있어서 자세가 중요하죠. 어떠한 자세로 드리느냐, 이것은 아주 중요합니다. 아벨은 믿음의 제사를 드렸고 가인은 믿음이 없는 제사를 형식적으로 드렸다고 히브리 기자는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사야서에서도 이 예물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해요. 이사야 일 장 십일 절로 십삼 절 말씀에 보면요, 이렇게 말합니다. 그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너희의 무수한 제물이 내게 무엇이 유익하뇨? 나는 숫양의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고 나는 숫송아지나 어린 양이나 수염소의 피를 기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내 앞에 보이러 오니 이것을 누구, 누가 너희에게 요구하였느냐? 내 마당만 밟을 뿐이니라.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라. 분향은 내가 가증히 여기는 바요 월삭과 안식일과 대회로 모이는 것도 그러하니 성회와 아울러 악을 행하는 것을 내가 견디지 못하겠노라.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정기적으로 예배를 맞이할 때마다 하나님 앞에 맨날 드려요. 제물을 많이 드리는데 이제 나는 그거 식상하다. 이제 제발 가져오지 마라, 예물. 내가 예물이 없어서, 내가 먹을 게 없어서 너희들에게 구걸하려고 너희들에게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라고 말하는 것이냐. 이렇게 말씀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번제와 살찐 짐승의 기름에 배불렀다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언제 이것을 요구했냐고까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면서 헛된 제물을 다시 가져오지 말고 하나님께 분향하는 일이 가증스럽기까지 하다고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악을 행하는 것을 더 이상 보지 못하겠다. 여러분, 하나님 앞에 예배를 드리는 예배자가 살아가면서 악을 행한다고 하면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의 마음에도 없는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이 가증스럽기 때문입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을 요구합니다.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지 못해요. 맞습니다. 그러나 이 문제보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 말하고자 하는 키포인트가 있어요. 왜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는 안 받으셨냐? 그것은 예배를 드릴 때 어떻게 치중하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는 늘 어떻게 예배를 드려냐에 대해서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 앞에 얼마를 드려야 예배를 드리는 것이냐? 하나님 앞에 몇 번을 예배를 드려야 예배를 드리는 것이냐? 우리는 항상 어떻게 치중해서 신앙생활을 해요. 근데 하나님이 받으신 예배는 어떻게가 아니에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예배의 철칙이 있다는 거예요. 오늘 그것을 여러분과 제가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속에서 하나님께서 아벨의 제사는 열납하시고 가인의 제사는 열납하지 않는 결정적인 문제를 사 절로 오 절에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 다 함께 사 절로 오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벨은 자기도 양의 첫 새끼와 그 기름을 드렸더니 여호와께서 아벨과 그의 제물은 받으셨으나 가인과 그의 제물은 받지 아니하신지라. 가인이 몹시 분하여 안색이 변하니. 아멘. 여러분, 하나님은 재물에 환장한 분이 아니시죠. 하나님이 가진 게 없기 때문에 우리에게 재물을 요구하는 것이 아니죠. 사 절로 오 절 말씀에 보면 하나님은요, 재물 앞에 하나 붙는 게 있어요. 무엇이 붙었습니까?
제물 앞에 뭐, 뭐가 붙었어요? 사람 이름이 붙었잖아요. 가인과 그의 제물, 또한 아벨과 그의 제물이에요. 하나님은 제물만 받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받아요. 그와 그가 드린 제물, 그거를 받는다는 거예요. 쉽게 얘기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여기 감사한 거 여기 있습니다 하고, 어 그래 고맙다, 그 제물을 받는 게 아니라 사람도 함께 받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가인과 그의 제물, 아벨과 그의 제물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무엇을 말해줄까요? 하나님은 그 제물을 받으시는데 그 제물을 드리는 자의 삶도 받으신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사 장, 창세기 사 장 칠 절 말씀에 보면은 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선을 행하지 아니하면 죄가 문 앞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가 너를 원하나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하나님은요, 자신의 제물이 하나님께서 받아들이지 않아서 분개하는 가인을 향하여 뭐라고 말씀하냐면, 선을 행했다면, 네가 선을 행했다면 네가 왜 화를 내? 네가 왜 분개해? 네가 왜 너의 예물이, 너의 그 제, 제사가, 예배가 왜 드려지지 않았어? 네가 선을 행했다면 그렇겠냐? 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가인의 제물이 연락되지 않은 결정적 문제에 대해서 하나님 지적해주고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민경부 교수가 다시 쓴 창세기에서 아주 임팩트한 말을 전해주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이 책을 통해서 아주 귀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았는데, 그는 가인과 아벨의 이야기는 예배의 개념에 대해서 다시금 생각하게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제물을 받지 못하시는 결정적 이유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는데, 하나님은 자신의 제물이 거부당하여 분노하고 있는 가인을 향하여 네가 선을 행하면 어찌 낯을 들지 못하겠느냐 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동생 아벨을 죽인 가인에게 기름진 좋은 제물보다 선한 삶을 요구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는 한 발 더 나아가서 예배란 무엇인가로 접근하고 있는데요. 예배란 무엇입니까? 우리가 드리는 예배는 과연 하나님이 기뻐할 만한 예배인가요? 여러분은 지금 하나님이 기뻐하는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예배는 결국 따라하시기 바랍니다. 삶과 동떨어지지 않았다.
일주일 동안 세상을 살면서 그냥 내 마음대로 아무렇게나 살다가 어, 오늘 주님의 날이지, 주님을 다시 한번 기억하고 교회 와서 거룩하게 옷깃을 여미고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자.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가 살아간다면 그 예배가 받아들여질까요? 안 받아들여질까요? 오늘 가인에게 하나님 묻는 거예요. 네가 선을 행했다면 어찌 낯을 네가 들지 않을 수 있느냐. 자, 여러분들에게 말씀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어떻게 예배를 드립니까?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열납하시는 예배를 지금 드리고 있, 있습니까? 아, 토저라는 목사님이요, 책을 썼는데, 아, 저는 그 책의 제목을 보고도 그냥 이렇게 머리를 한 대 맞은 느낌이 들었는데, 그가 쓴 책의 이름이 예배인가 쇼인가예요. 많은 사람들이 요즘 이야기하는 것 중에 뭐냐면 예배 보러 간대. 여러분 목사 구경하러 왔습니까? 예배는 보러 가는 게 아니거든요. 어떤 교회에서 이벤트를 하고요, 쇼를 하고 뭔가 좀 멋있게 막 연극을 꾸미고 화려하게 교회를 장식하고 예수님의 피 묻은 십자가는 필요가 없고 현란한 그 예배의 형태가 교회를 좌지우지하며 나가는 그 교회가 예배입니까? 쇼입니까? 원래 교회에 아무것도 없어도 돼요. 초대교회가 위대했던 것은 거기에 많은 무리가 모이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찬양할 때 뭔가 영광스러운 그런 위대함을 느껴서가 아니라 피 묻은 보혈의 예수의 십자가가 그들의 가슴 속에 녹아졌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한번 예배에 대해서 다시 생각해 봐야 돼요. 나는 지금 쇼를 보러 왔나, 예배를 드리러 왔나? 나는 여러분들에게 쇼맨십을 보여주는 목사인가? 아니면 여러분들을 진정 회개 자리로 이끌어와서 하나님 앞에 자복하고 회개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의 예배를 열납해 달라고 호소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그런 예배자의 자리에 서게 하는 목사인가? 우리 깊게 생각해 봐야 됩니다.
삶이 예배입니다. 예배는 삶으로 드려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을 통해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에서 도전받으시고 하나님 내 삶으로 예배하는 자가 되게 해달라고, 삶이 곧 예배라고 그렇게 고백하며 나가는 믿음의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좋으신 아버지, 오늘 가인과 아벨을 통해서 하나님이 받으시는 예배와 하나님이 받지 아니하시는 예배가 무엇인지를 저희들이 분명히 보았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삶이 전제되지 않은 예배, 삶이 빠진 예배는 허상입니다. 마음에 그냥 즐거움일 뿐입니다. 오락입니다. 하나님을 잘 믿는다고 우리의 입으로는 말하지만 우리의 삶을 보면 부끄럽습니다. 바리새인처럼 겉만 화려하게 치장하며 그것이 믿음이라고 착각하며 나는 온전한 믿음 생활을 한다고 착각하며 살아가는 현대판 바리새인의 모습을 저희들의 모습 속에서 보게 됩니다. 그저 하루 내 기분과 유익이 된다면 은혜 받고 좋았다고 예배를 보러 구경하러 가는 구경꾼의 모습이 저희의 모습이었음을 주님 앞에 고백합니다. 성령님, 우리의 예배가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열납되기를 원합니다. 부족한 삶을 고쳐주시고 회개케 인도해 주시고 잘못 사는 것을 고백하며 하나님 앞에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만져주시고 고쳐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삶을 예배로 드리고자 서원하며 결단하는 새계명교회 성도님들 머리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